오늘은 빗물을 모아놓는 물탱크에 가보려고 합니다. 물탱크는 숙소 뒤편에 있는데 40여 년 전 프랑스 주교님의 주관으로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물이 귀한 오리아니에서 빗물은 생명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물탱크에 문제가 생겼다고 하는데 무슨 일일까요?
그래서 우리 들어오면 여기 구멍이 있어가지고 요 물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불을 켜보면 이게 지금 새는 거예요. 물이 가득 있었는데 지금 바닥이 났어요. 여기가 깜빡하게 차여 있었거든요. 이게 완전히 지금 바닥이 보이는 정도, 바닥이 보이네요. 물이 한 방울도 없이.
아, 여기가 지금 안에 샌다는
예, 아니 어딘가에서. 그리고 여기가 바닥이 나니까 여기 역시도 연결되어 있는데 지금 바닥이 보이고 이게 약간 기울어져 있으니까 저쪽 편에 물이 조금 있죠? 여기 지금 꽉 찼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물이 샜습니다. 지금 들어가서 이제 어디서 어떻게 한 이것이 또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물탱크하고 연결되어 있어서 여기는 물이 조금 있어요. 물이 조금 있는 이유가 저기보다 여기가 조금 더 낮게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기는 물이 지금 말라가는데 여기는 처음에 들어왔던 물이 아직 있으니까 이거 좀 지대가 조금 낮으니까 아직 남아있는 물이 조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 하나, 둘, 셋, 여기 네 번째까지 연결 다 돼 있어요. Mettez quelque chose derrière. 예, 요 물도 여기에서 비가 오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 물이 다 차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요 물하고 요 물하고는 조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한 40년 넘도록 되어 있어서 이제 뭔가 시멘트가 낡아서 시멘트 안으로 물이 스며들어가니까 물이 자꾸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여기는 물탱크가 4개 있고 여기 4개는 연결이 다 되어 있습니다. 물 들어오는 데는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게 2개가 연결되어 있고, 지붕에서 성당, 학교, 수녀원 지붕에서 물이 들어오면 그 관으로 물관 설치해놓은 관으로 들어와서 여기 들어갑니다. 또 하나는 그 밑에 있는 이 물탱크는 여기 떨어지는 빗물 자체가 이 관으로 들어와서 하는데 여기 지금 물이 있어요. 여기에 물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을 이제 비가 올 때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줄 수 있어요. 이 물도 바깥으로 나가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바깥 사람들이 퍼갈 수 있도록 해놨는데 저기 문을 열면 모든 사람들이 와서 싸움을 해요. 서로 때리고 너무 심하게 싸움을 해서 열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들어오면 이렇게 돌아와 가지고 물을 떠서 나가도록 가져가도록.
물이 귀한 오리아니에서 빗물 저장은 가장 중요한 일로 보입니다. 빗물 저장과 함께 수질 관리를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더러운 것들이 빗물과 함께 물탱크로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하여 사람들이 물탱크를 밟고 다니지 않도록 주변에 펜스를 치고 무기가 다가오면 물탱크 위를 청소하신다고 합니다.